얘는 불이니까 불에 번개만 써도 얘는 아프죠?
아우.
봐봐, 저거 봐. 불에 번개만 써도 아프단 말이야. 축축 달죠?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바본가? 불에는 원래 물이지. 불엔 물이죠. 아, 녹는다, 녹아. 아, 능지가 부족했어. <laughs> 진짜, 진짜 방금은 능지가 부족했어. 아니, 불, 불에 왜 번개 쏠 생각을 하지? 나 진짜 위험한 놈이네. 나 여기 왜 있지? 기억이가 안 나네. 아, 그건 있다. 어제 깨가지고. 얘는 왜 느낌표? 코스튬? 미친, 얘 옷이 있어? 뭐가 다른 거야? 에? 뭐가 다르지? 틀린 그림 찾기인가? 스타킹? 아, 그러네? 이게 더 난데? 이거 너무 부담스러워, 이거. 솔직히. 이게 낫다, 이게.
다이루크 어르신은 내 맘이 이해되지?
어?
이해 못하겠는데.
보물상자? 못 참지.
나도 어렸을 때 키운 적이.
식량, 연령.
헤헤. 여기서, 여기서 그냥 응원하죠. 헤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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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헤헤. 헤헤. 방관. 싸움은 머리로 하는 거야.
반가워.
무작정 몸으로 들이받는 게 아니라고. 개화하고 만개탄? 개화가 뭐예요? 개화가 뭐야? 만개탄은 또 뭐야? 개화는 뭐고 만개탄은 뭐야? 아, 저 아무것도 몰라요. 그냥 누르라는 거 눌러. <laughs> 아, 물이랑 풀이랑 합치면은 개화. 그 다음 만개탄? 아, 선생님이 두 분이야. 교수님이 두 분이셔. 물풀 씨앗 생기고 번개를 붙이면 유도탄이 된다. 우와, 미친. 연습해보자. 자, 해볼게요. 자, 일단 얘 먼저 하는 게 좋겠지? 자, 여기다 틀고 그 다음에 얘로 이걸로 이렇게 띵띵띵띵띵 하면은 탄이 안 나오는데요? 어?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? 뭐 씨앗 안 생기는데요? 어렵쇼? 아, 적한테 묻어야 돼? 굉장히 중요한 정보네요. 메모장에 적어놔야겠어요. 자, 옆에 메모장에 자, 물, <laughs> 물풀, 한후, 번개 하면은 짱. 오케이. 이제 개화만 해놓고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저기 죽어. 아, 물풀만 해도 저기 죽고 거기다가 번개를 쓰면은 빵 하는 거고, 그 다음에 지금 아래 선생님이 얘기해 주신 거는 물풀하고 불을 쓰면은 터진다. 그게 발화다 라는 거죠. 감사합니다, 선생님들. 아, 역시 선생님들이 있어야 돼. 터트리는 거 좋아하고 선생님은. 아, 전 지금 날파리를 터트리고 싶어요. 불을 못 치면 광역. 자, 한번 다 해보겠습니다. 뉴비가 거절해? 다인, 다인 하면은 뭔데? 아! 미친.
이러면 별 하늘을 더 잘.
아, 조졌다. 아, 이게 핸드폰으로 하다 플스로 했다 왔다 갔다 하니까 키가 자꾸 헷갈려요. 아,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, 아, 키가 헷갈려. <laughs> 플스로 했다 이걸로 했다 하니까 키가 헷갈려. 머리. 자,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얘로
하,
아, 이렇게! 얼! 미쳤다. 돌았네? 쩌는디 사람들이 게임을 이거 캐릭터를 계속 바꿔가면서 해야 되는 게임이래. 나는 그냥 한 명으로 다 뚜깝했잖아요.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더라고. 풀 번개? 풀? 풀 먹여주고. 어, 뭐야, 풀 왜 안 먹었죠? 아, 풀을 안 먹었는데 얘 이 자식이? 어, 증발 갑자기 왜 저래? 왜 지 혼자 쌩 난리를 치냐? 풀 번개. 어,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? 번개. 촉진! 촉진! 아, 모르겠어요. 아, 머리 아픈데 게임? 전 단순 무식한 게임을 좋아해요. 단순 무식하게 그 다크소울 같이 그냥 단순 무식한 게 더 내 스타일이긴 해. 이거 점점 머리 쓰려니까 뇌가 아픈데? 여러분들은 저보다 나이도 어리실 텐데 왜 이렇게 잘 알아요 이런 거? 미쳤네? 천재들인가? 어, 그러면은 선생님들 저 덱 좀, 덱 좀 한번 짜주시면 안 돼요? 너무 무리한 부탁인가요? 덱을 짠다면? 제가 가진 캐릭터 이거밖에 없어요. 일단은 그 쓰레기들은 키우지 말라 그래서 저번에 어떤 다른 선생님께서는 그 중호는 쓰레기니까 절대 키우지 말라 그랬거든요. 근데 얘도 써보니까 쿠조사라도 구진 것 같아서 그냥 이십까지밖에 안 찍었어요. 쿠조사라가 아니라 쿠소야, 쿠소사라야, 쿠소사라. 행추 거의 물의 신? 라이덴 전용 서포트? 여러분 너무 어려워요. 혹시 그 지금 덱이 안 나오나요? 아예 각이 없어요? 그 저 첫 번째 선생님은 첫 번째 교수님이 어떻게 하라 했냐면 그냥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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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이렇게 넷 데리고 다니라 그랬어요. 근데 제가 써보니까 얘는 운구는 은근히 괜찮았고 은광은 얘는 좀 생각보다 좋았다. 은광은 괜찮더라. 근데 이거는 제가 왜 괜찮냐고 하냐면 그것 때문에 그 원소 효과를 쓸 줄 몰라서 그냥 혼자서 그냥 멀리서 싸울 수 있길래 그냥 좋다고 하는 거고, 행추는 써봤는데 왜 좋다는지 난 이해가 안 갔어요. 근데 아무튼 지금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라고 하시네요. 그냥 지금처럼. 나히다? 나히다는 누구야? 아, 풀신이야? 아, 풀신, 빙신, 풍신 다 있네요. 불신 없는 게 없네. 없는 신이 없네. 자, 뒤졌다. 뭐 써볼까? 풀로? 풀로 일단 이거 한번 조, 적셔줘요. 애들 풀로 적셔주고, 풀로 적시고 물 한번 써볼게요. 물 빵! 어? 안 되네. 아, 면역이잖아! 미친. 아, 왜 내가 얼음. 얘는 애초에 얼음이니까 얼음은 번개가 또 직방이겠죠?
아,
안 돼, 아니네? 아, 물이에요? 얘는 불이니까 불에 번개만 써도 얘는 아프죠? 번개만 써도 아파 얘는.
아,
봐봐, 저거 봐. 불에 번개만 써도 아프단 말이야. 축축 달죠? 아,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바본가? 불에는 원래 물이지. 불엔 물이죠. 아, 녹는다, 녹아. 아, 능지가 부족했어. <laughs> 진짜, 진짜 방금은 능지가 부족했어. 아니, 불, 불에 왜 번개 쏠 생각을 하지? 나 진짜 위험한 놈이네. 불에 번개 지지면 난리 나죠.
개꿀 키라라. 옛날에 이누야샤에도 키라라란 애 있었는데 걔도 꼬리 두 개 달렸는데, 어? 뭐야? 어? 이누야샤의 키라라도 꼬리 두 개인데? 걔는 불고양이거든? 불고양이에 꼬리 두 개인 애 있어. 걔도 키라라인데? 그 산고가 데리고 다니는 애 있거든요? 산고? 걔도 꼬리 두 개에 변신도 해. 커져. 산고랑 미륵이랑 그 썸 타잖아요. 나중에 결혼하는 것 같더라. 잘 됐지 뭐. 야, 이거 가지냐? 가지네? 야, 대단하다. 얘 없었으면 이거 어떻게 까냐? 이 캐릭터 없으면은, 아! 조진 것 같다? 어떡하지? 숨 돌릴 데가 없을 것 같은데? <laughs> 큰일 났는데? 야, 제발! 야! 아! 죽는다! 아! 오! 살았어. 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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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떡해. 여기, 여기. 아이씨, 어떡하지? 일단 저로, 저로 나르자. 여기로, 여기로 가, 여기로 가. 여기가 안전해 보인다. 어, 이거 봐! 거 봐라, 거 봐라. 됐다. 자, <laughs> 성공이죠. 아, 잠깐만, 잠깐만, 내려가, 내려가. 이거 하면 안 돼. 여기서, 어디, 여기 어떻게 서 있는지 모르겠는데, 너가, 자. 어, 이거 왜 갑자기 안 쓰지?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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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아니, 아니, 아니. 아까 어떻게 섰어? 아, 야, 야. 아, 야. 아! 어, 됐다. 와, 씨. 대체 뭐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? 이, 이 도시, 이곳은. 아, 고단, 고단했다.
여기 경치 정말 아름다워.
난 뒤지는 줄 알았어.
운명의.